우리의 이 악성이, 우리의 이 자아가 왜 눈물을 뿌리고 애통하여도 금식의 철야를 하여도 이 자아는 나의 경우 이치는 나의 옳음과 나의 바름의 저울은 내려가지를 아니할까? 이 모든 것의 원인 제공자는 우리 속에 용을 잡고 보니 에덴에서 꾀던 옛뱀이요 사탄이며 마귀 이자가 우리 속에 우리 마음 안에 있기에 우리가 행위에 어떠한 노력을 하여도 이 자는 소멸되지 않습니다. 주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나요? 그럼 죽었습니다. 그럼 옆에서 나와 다른 어떠한 말이나 틀린 행동을 하여도 시체가 벌떡 일어나겠는가? 우린 이미 주님이 돌아가실 때 죽었으니까 시체입니다. 이제 우리 속에서 살았노라 하는 이자를 죽이고 이제는 주님의 영 주님의 거처가 되며 우리의 자아는 소멸되는 것입니다. 독수리가 자기 스스로 자기의 털과 발톱을 뽑아 그의 생명은 다시 새로움의 날개짓을 하듯 우리도 온전히 죽은 것 같음을 통과하여야 주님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 거듭남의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것. 벗고자 함이 아니라 주님 것으로 덧 입고자 함입니다.